Hello everyone, 안녕하세요. 요차어때 정대리입니다. 반갑습니다. 오늘 제가 소개시킬 차량은 딱 보면 아시겠지만 어린이 보호차, 그 다음에 현대 스타렉스 차량인데요. 이 차량 스펙부터 간단히 설명드리면 이천팔 년식 모델의 주행거리 십이만 팔천 킬로미터 달린, 예, 단순 교체 살짝 있는 무사고 차량입니다. 그 다음에 지금 이 차량 같은 경우 구변을 다 완료가 된 차량이에요. 아무래도 어린이 보호차기 때문에 전체적으로 위에 보시면 아시겠지만 저런 깜빡이 같은 거나 아니면 여기 옆에 있는 어린이 정지, 승하차 시에 정지하라고 해 있는 저 부분까지 전체적으로 구변이 완료된 차량이고요. 전체적으로 지금 보시면 외관 상태가 상당히 깔끔한데 앞면부 보시면은 뭐 스타렉스이기 때문에 다들 아실 겁니다. 뭐 전체적으로 제가 뭐 디자인 면에서 설명드릴 거는 추가적으로 없을 것 같고요. 그냥 보시면 범퍼 상태, 본넷 상태 전체적으로 깔끔합니다. 앞면도 보시면은 어 돌방이 많이 튈만한데 돌방도 없이 정말 깔끔한 상태 유지하고 있고, 그 다음에 헤드랑 헤드램프 상태도 전체적으로 투명도도 괜찮습니다. 아직까지 양호한 상태 유지하고 있고요. 그 다음에 이 차량 같은 경우 옆면부로 넘어가시면은 일단 휠, 타이어 상태인데요. 타이어 상태는 지금 거의 구십 퍼센트 이상 남아있는 거의 새 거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, 휠도 전체적으로 이 정도면 기스 많이 없이 깔끔한 상태 유지하고 있습니다. 그 다음에 옆으로 넘어가시면은 이 차량, 이 차량 십일 인승 차량이고요. 옆에도 전체적으로 지금 앞문짝도 깔끔한 상태 유지하고 있고 진짜 반짝반짝하네요. 그 다음에 저는 이 차량 볼 때마다 그냥 병아리가 생각이 납니다. 아무래도 노란색, 예, 정말 센 노랑, 노란색이기 때문에 정말 귀염귀염하고 다들 아실 겁니다. 그 다음에 이쪽도 옆면부 전체적으로 봤을 때 정말 문콕 기스 없이 깔끔한 상태 유지하고 있어요. 그 다음에 뒷타이어도 앞타이어 동일하게 거의 구십 퍼센트 정도 남아있고 휠 상태도 이 정도면 양호하다고 보실 수 있습니다. 연식 대비해가지고 정말 관리 잘 된 차량이고요. 뒤에도 보시면은 전체적으로 어, 광이 살아있어요. 예, 광도 살아있고 정말 뭐 기스 흠집난데 많이 안 보이는 부분이고, 뒤에도 보시면 이렇게 전방, 아니, 후방 센서는 달려있는데 아쉽게 후방 카메라는 안 달려있네요. 예, 후방 센서만 있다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. 그 다음에 뭐 트렁크, 예, 트렁크 한번 열어볼게요. 트렁크 한번 열면은 뭐 트렁크 공간은 따로 없죠. 아무래도 이 차량은 이제, 어, 수납 공간보다는 그래도 이제 타시는, 예, 십일 인승이기 때문에 최대한 인원수를 많이 뺄 수 있는 그런 용도로 만들었기 때문에, 예, 트렁크는 없다고 보여지고요. 그 다음에 옆으로 넘어와서 옆에도 보시면은 전체적으로, 아, 여기는 살짝살짝 기스가 보이긴 하네요. 아, 요건 좀 아쉽네요. 예, 기스는 살짝 보이고, 그거 빼고 전체적으로 지금, 어, 문콕 기스, 여기 앞문, 그 다음에 뒷문은 안 보이는 상태고, 그 다음에 요거 한 가지, 예, 어린이들이 이제 승하차를 할 때 너무 높잖아요, 솔직히 밴 같은 경우. 그래가지고 요런 식으로 추가 이제 스텝이라고 하죠. 사이드 스텝을 한 개 달아주셨네요. 요런 식으로 보시면 될 것 같고, 휠 상태, 타이어 상태 동일하게 양호한 상태 유지하고 있습니다. 이렇게 외관 살펴드렸고요. 바로 실내 한번 넘어가 볼게요. 네, 이렇게 실내로 들어왔고요. 잘 어울리나요? <laughs> 운전기사 같나요? <laughs> 일단 실내 느낌 뭐 비슷합니다. 다 거의 비슷하지만 전체적으로 지금 생활은 좀 많이 안 느껴지고 연식 대비해가 괜찮은 것 같아요, 전체적으로. 그 다음에 공간 면에도 되게 널찍널찍하네요. 예, 되게 공간 면에서는 좋고, 그 다음에 뭐 옵션 간단하게 설명드리면은 뭐 전동 시트는 아니고요, 수동 시트로 들어가 있고, 그 다음에 핸들 보시면 핸들에는 핸즈프리 기능, 그 다음에 뭐 이제 핸즈프리 기능할 때 볼륨 버튼 들어가 있고, 근데 요거는 어, 블루투스는 아니고 억스잭을 사용해야지만 사용 가능하기 때문에 요거는 지금 사용하시기는 조금 어려울 것 같고요. 이쪽 보시면은 이제 오디오 기능이죠. 오디오 기능 볼륨 버튼까지 들어가 있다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. 그 다음에 계기판은 아날로그 계기판 삼 구리 이렇게 들어가 있다고 보시면 될 것 같고, 그 다음에 저쪽에 보시면은 전원, 발판, 보호등 이렇게 있잖아요. 이 버튼이 뭐냐면 아까 전에 말씀드렸듯이 구배 완료된, 예, 저, 저기 왼쪽에 보이는 어린이 정지, 승하차 이 표지판이랑 그 다음에 발판, 사이드 스텝을 예, 문을 열었을 때 자동으로 열리고 그 다음에 닫으면 다시 닫히고 하는, 예, 기계 전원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. 예, 확실히 저런 거는 좀 센스가 있고, 그 다음에 여기로 보시면은 여기 no drinks, no food, no gum on the bus, please 뭐 이런 식으로 적혀 있는데, 제 생각에 이 전에 사용했던, 예, 학원이, 예, 학원이 제 생각에 영어 학원 아니면 외국인을 전용으로 한 사용한 그런, 어, 어린이 보호차가 아닐까라는 생각이 드네요. 왜 굳이 영어로 써놨을까라는 생각이 살짝 들긴 합니다. 그 다음에 내려오시면은 여기는 전체적으로 센터 fascia 보시면은 뭐 씨디 플레이어 기능, 오디오 기능 들어가 있고, 그 다음에 공조장치, 공조장치는 다행히도, 예, 지금 듀얼 프로, 아, 듀얼은 아니네요. 어, 풀 오토 에어컨은 들어가 있고요. 그 다음에 비상 깜빡이 버튼 이쪽으로 빠져 있고, 그 다음에 열선 시트, 운전석, 조수석 다 들어가 있고요. 그 다음에 뒤에, 아, 듀얼이네요. 듀얼이라고 해야, 해도 되겠네요. 앞, 앞에, 뒤에 이런 식으로 에어컨을 조절할 수 있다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. 그 다음에 여기로 보시면 기어 노브, 그 다음에 귀여운 스티커 이런 식으로 아마 어린이들이 붙여놓은 것 같아요. 그렇게 보시면 되고, 여기 이런 식으로 들어가 있고, 그 다음에 이런 데도 수납 공간이 있죠. 예, 컵홀더 이렇게 두 개 마련돼 있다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. 전체적으로 어, 뭐 작동 안 되는 거 하나 없고요. 정말 깔끔한 상태 유지하고 있는데, 바로 뒷자리도 한번 제가 앉아볼게요. 네, 뒷자리 이 열로 넘어왔고요. 여기 아까 전에 말씀드렸듯이 사이드 스텝 이런 식으로 있습니다. 뭐 어린이만 사용하는 건 아닌 것 같아요. 저도 이렇게 내려오면은 편안하네요. 네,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고, 그 다음에 전체적으로 지금 뒷자리 공간 십일 인승입니다. 튜닝도 안 돼 있는 상태고요. 거의 순정 상태를 유지하고 있는 차량이고, 전체적으로 지금 시트감도 이 정도면 정말 짱짱합니다. 찢어진 데 온데 없이 정말 깨끗한 상태 유지하고 있고, 그 다음에 삼 열, 사 열까지 전체적으로 어, 이 정도면 정말 관리 잘 된, 예, 밴이라고 보여집니다. 그 다음에 여기 공조장치 이렇게 있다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. 이렇게 전체적으로 실내음까지 살펴드렸는데 바로 나가서 이 차량 총평해 드릴게요. 네, 오늘 저와 함께 이 앞에 있는, 네, 스타렉스 어린이 보호차 외관부터 실내까지 다 살펴드렸고요. 이제 엔진을 한번 열었는데 바로 엔진 소리 한번 들려드릴게요.
솔직히 말해서 그렇게 엔진 소리가 조용하진 않아요. 아무래도 주행거리 있긴 하지만 주행거리가 있어서 그런지 조금 엔진 소리가 좀 크긴 합니다. 하지만 전체적으로 지금 powertrain 상태, 어, 성능 기록부에 나와 있는 powertrain 상태로는 다 양호합니다. 예, 누유도 없는 상태, 상태이기 때문에 전체적으로 운행하시는 데는 전혀 문제 없는 차량이고요. 이렇게 전체로 리뷰를 해드렸고, 이 차량 간단하게 스펙 다시 한번 설명드리면은 이천팔 년식 모델의 주행거리 십이만 팔천 킬로미터 달린 단순 교체 살짝 있는 무사고 차량의 현대 그랜드 스타렉스 어린이 보호차였습니다. 어, 일단 뭐 구매자들이 그렇게 폭이 넓진 않아요. 넓진 않지만 그래도 이제 학원을 운영하시거나 아니면 어린이 어, 유치원을 운영하시는 분들한테 정말 어, 필요한 차량이고 어, 정말 그 중에서 관리 잘 된 어린이 보호차입니다. 이렇게 구변까지 다 완료가 됐기 때문에 전체적으로 사용하는데 문제 없는 차량인데요. 만약에 이 차량 지금 학원을 오픈하셔야 된다, 아니면 어린이 보호차가 한 대가 필요하다 하시면 저희 대표번호로 연락 주시고요. 저희는 좀 더 좋은 차량, 다양한 차량으로 돌아올 계획이니까 많은 관심 가져주시고, 그 다음에 이 영상 재밌게 보셨더라면 구독과 좋아요 한번 눌러주세요. 이만 물러가도록 하겠습니다. 지금까지 요차어때 정대리였습니다. 감사합니다. 바이바이.